무기력한 예수님, 죽게 되었사오니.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의 그 고난의 길이 실제였고 그 길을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모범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한국교회는 영적인 판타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에 우리 주님처럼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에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 주께서 주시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일어나 함께 가자. 우리와 함께 가시는 예수님을 붙잡으십시오. 우리의 일상이 고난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고난의 연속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말씀에 나와 있는 핍박받는 것입니다. 유대인으로서 기독교로 전향한 성도들은 유대교 형제들에게 종교적 박해를 당합니다. 헬라인들에게 경제적 외면을 당하고 로마인들에게는 정치적 박해를 당합니다. 마태는 좁은 길로 가라 라는 우리 주님 말씀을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좁은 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 나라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때 이루어집니다. 예, 아버지의 뜻에 우리 순종할 때 하나님 나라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옆에 분에게 축복해 줍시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우리 본문에 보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에서 기도하셨다 그러잖아요. 어, 제가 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봤습니다. 여기가 겟세마네 동산이다. 확실한 건 아닌데 어쨌든 여기가 겟세마네 동산이다 해서 가봤습니다. 가봤더니 감람나무가 이곳저곳에 심겨져 있더라고요. 아마 관광을 위해서 심어놓은 건지 예수님 때부터 심겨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이 감람나무유, 올리브유를 저장하는 그런 창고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요즘처럼 집이 아니고 이렇게 땅을 이렇게 파가지고 돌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에서 예수님께서 어, 기도를 하지 않았겠느냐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웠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왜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을까요?
그리고 마태는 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의 모습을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기록해서 보여주고 있을까요? 마태는 예수님의 그 기도하는 장면에서 나의 원대로와 아버지의 원대로를 두고 씨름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삼십구 절과 사십이 절에 두 번이나 기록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지심은 예수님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뜻에 순종할 때에 예수님을 통하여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하나님 나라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때 임하는 것이죠. 어, 히브리서 기자도 동일하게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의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자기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무엇을 배웠다고요? 순종함을 배워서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구 절부터 십 절에 보니까, 어, 자기의 순종하는 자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는 구 절 십 절 띄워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멜기세덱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성자 예수님이시지만 그가 육체로 계실 때에 받으신 고난의 순종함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 자기를 믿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뜻, 하나님 나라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때 이루어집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 나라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때 이루어집니다. 옆에 분에게 축복해 줍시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한 주간 되십시오. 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예수님은 죽음을 각오하고, 무엇을 각오하고요? 죽음을 각오하고 아버지 뜻에 순종하는 모범을 보이십니다. 뭘 보였다고요? 모범을 보였다는 거죠. 각오하고 모범을 보이신 우리 주님이 삼십팔 절에 나옵니다. 우리 삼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하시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기록한 마태는 오늘 예수님의 이런 모습, 이런 어투, 이런 표정을 한 번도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누굽니까? 다윗과 아브라함으로 자손, 자손으로 오신 그 구약에서 예언한 왕이십니다. 그래서 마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드러냅니다. 그 예수님이 어떤 왕인지 바람도 파도도 잠잠케 하시고 물 위로 걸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오천 명을 먹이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고 이런 놀라운 우리 주님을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마태가 뭐라 그럽니까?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너희는 머물러 나와 함께 여기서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 철야 기도회에 참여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굉장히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 하나님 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공생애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 갑자기 예수님이 너무 약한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죽게 되었다. 마태가 전한 이 복음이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마태가 지금 누구에게 이 복음서를 썼습니까? 유대인들에게 썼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믿는 거죠. 유대교와 기독교의 차이는 우리 기독교는 유일하신 그 하나님이 한 분이시면서 삼위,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를 믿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 기독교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예수님은 바로 구약에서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바로 애굽의 군대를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의 나라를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리고 애굽의 전차부대를 홍해를 가름으로 다 이렇게 죽여버렸던 능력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불과 어, 어, 뭐 마병으로 모든 것을 다 진멸시켜버렸던 그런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지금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바로 구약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관점에서 볼 때에 내 마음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두렵다. 죽게 되었다. 이건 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거 이해 안 되는 거죠. 맞나? 이 왕 맞나? 그죠? 왕이 맞나? 어?
우리 옛날에 어, 아버지들이 그랬지 않습니까? 자녀들한테 힘들다 소리 안 했어요. 왜? 아버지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 그럽니까? 내가 죽게 되었다. 이거 왜 그랬을까요? 다음 그림 떼어주세요. 우리 주 예수님은 바로 자신이 지금 고난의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난의 길은 실제인데 이 길을 너희도 같이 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고난의 종교고 그 고난은 실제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주님이 우리 주님을 따르는 성도들이 어떤 고난을 받아야 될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 그 고난이 뭐냐? 죽게 되었사니요의 고난인 것입니다. 저 큰 성벽이 있는데 장군이 쫄병들을 향하여, 병사들을 향하여 돌격 앞으로 하고 자기는 팔짱 끼고 가만히 계시는 그런 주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 주님은 먼저 자신이 먼저 죽음의 길을 먼저 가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먼저 사망의 길을 먼저 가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앞에 겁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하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왜 우리를 동정합니까? 왜 우리를 격려하십니까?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그 길이 어떤 길인지 경험하셨고 그 길을 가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몇 년 전 어떤 성도님이 가정에 장례가 있었습니다. 충청도인데 그 거기는 이렇게 집에서, 그 가정에서 이렇게 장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소를 가지고 그 집을 향해 가는데 가는 중에 이제 해가 지게 되고 산골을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데 가로, 가로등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막 길만 막 꼬불꼬불한 길을 산을 넘고 산을 넘고 산을 가는데 무사히 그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그 집에 도착했을까요? 예, 내비 자매님께서 얼마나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는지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좌회전 딱 했더니 바로 그 집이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내려갔더니 이렇게 집이 있는 거예요. 그 집 하나밖에 없어요. 와, 올 때도 잘 왔습니다. 누가 도와주실까요? 내비, 내비 자매님께서 막 격려해 주시고 오라고, 졸지 말라고 막, 예, 교통사고 구간이라고 말해주고. 여러분, 이 내비가 어떻게 이렇게 일할 수 있을까요? 제가 성경에 보니까 이 내비를 만든 회사가 자동차를 가지고 그 길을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그 길을 갔기 때문에 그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이 된다는 건 뭡니까? 유대교로서 기독교인이 되는 마태, 유대인들에게 마태가 지금 무슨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이 뭐냐? 예수님을 따른다는 게 뭐냐? 그것은 바로 때로는 내 마음이 고민이 되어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상황이 바로 우리 주님을 따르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 마태가 이야기합니다. 안심하라는 거예요. 뭐야? 예수님이 먼저 그 길을 뭐요? 갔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먼저 가셨습니다. 네, 다음 그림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사명이라는 찬송, 오늘 아까 우리가 힘들게 불렀지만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간다는 거예요. 왜 따라가느냐? 주님이 갔다는 거예요. 주님이 물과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길을 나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나 혼자 가는 길이 아닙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몸을 버리신 우리 주님을 따라서 믿음으로 우리 주님의 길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 주님의 길을, 그 고난의 길, 죽게 되었사니 그 길을 갈 수 있느냐, 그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느냐는 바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기도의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보다 낫기 때문에 기도하신 겁니까? 아니죠. 예수님이나 우리 성부 하나님이나 동등하십니다. 위치가 똑같아요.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왜 기도하셨을까요? 제자들에게, 그리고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왕의 백성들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잘 알다시피 기도는 영적인 뭐라 그래요? 호흡이라 그러잖아요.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해야 살 수 있듯이, 살아있는 자는 다 호흡하듯이 기도하는 사람은 살아날 수 있고 기도할 때 영혼이 살아난다는 것이죠.
오늘 마태는 예수님 주관하시는 이 겟세마네 철야기도회에 유대인 기독교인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랫동안 기도하셨죠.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찾아갔지만 제자들은 졸고 있었고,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삼십구 절과 사십이 절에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기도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삼십구 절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사십이 절에 다시 두 번째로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왜 이렇게 기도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약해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려니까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너무너무 힘들 것 같아서 아이고 내가 그 생각하니까 너무 너무 힘들어서 내가 그렇게 기도했다. 예, 그렇게도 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거든요. 예수님 지금 막 마음이 졸여서 힘들어서 지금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가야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 길을 가야 되는데 그 길 가운데 기도하지 않고는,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베드로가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님, 호언장담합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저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닭 울기 전에 베드로가 몇 번 예수님을 부인합니까? 세 번이나 부인하죠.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가신 그 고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 다 그 길을 가야 되는데 어느 누구도 자기 스스로 자기 힘으로 그 길을 갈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음 그림 띄워주세요. 제가 얼마 전에 에스엔에스 페이스북을 통해 읽었던 글입니다. 어떤 분이 썼는데 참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한국 교회는 영적 판타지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기도했고 평소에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기도했지만 은혜를 구하고 기도했지만 특별히 고난의 길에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걸어가는 그 기도, 그런 그때에 하나님께서 힘주신다는 영적인 이런 판타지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얼마 후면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겨낼 능력이 없어서 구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 기도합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떤 기도하십니까? 어떤 기도가 좋습니까? 하나님 어떤 기도에 여러분 응답하는 걸 좋아하십니까? 하나님 나의 뭐대로 해주세요? 예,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의 원대로 해주세요. 나의 뜻대로 해주세요. 여러분, 그래서 그것이 이루어지면 뭐라 그래요? 하나님 내 기도에 뭐 했다고요? 응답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 뭐라 그럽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뭡니까? 나의 원대로 되지 않기를 간구하는 믿음입니다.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믿음입니다. 이 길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걸어가야 될 길이요, 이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길은 우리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가는 길이고 예수님을 붙잡아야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웠으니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은 세 번째 제자들에게 돌아오셔 깨우셔서 말합니다. 이제, 이제 그만 자고 이제, 이제 일어나라. 나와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마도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수님의 말씀이 오랫동안 기억에 났을 거예요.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다음 그림 띄워주세요. 천구백오십일 년에 이 쿠바디스라는 영화가 나왔습니다. 혹시 이 영화 보신 적 있습니까? 요즘 유튜브로 이렇게 보시면 공짜로 볼 수 있습니다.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한 번쯤은 보면 좋겠는데 어린 자녀들이 보기에는 조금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영화 후반부에 보면 로마, 로마 황제 네로가 미쳐가지고 로마시를 불태워버립니다. 그리고 방화범으로 기독교인들을 이제 주목하죠. 그래서 수많은 기독교인들, 로마 귀족뿐 아니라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이제 콜로세움에서 죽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합니다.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제 로마 바울, 이제 베드로에게 말하죠. 권고합니다. 부탁합니다. 바울 사도님, 로마를 좀 떠나주세요. 왜, 왜, 왜? 나는 로마에 있겠다. 아니, 베드로 사도마저 당신마저 순교를 당하면 교회 누가 지키냐고. 그래서 베드로가 어린 아이와 함께 로마를 떠나는데 영화에 보면 빛이 비치게 되고 그 아이를 통하여 예수님 말씀이 들립니다. 뭐라 들리냐? 내가 내 양을 버리는구나. 나는 내 양을 버릴 수 없으니 나는 다시 로마로 가서 십자가에 죽어야 되겠다. 그때 그 예수님이 전하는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외치죠. Quo vadis Domine. Quo vadis 어디로 가십니까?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그 말을 하고 베드로가 다시 로마로 가서 전승에, 전승에 의한 끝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것을 영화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시간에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이 자리에 찾아오셨다고 생각해 봅시다. 베드로처럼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찾아오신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인자한 미소를 띠시다가 갑자기 어디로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실까요? 우리 주님 어디로 가실까요? 그때 여러분 질문해 봐야 되죠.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한번 따라해볼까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님 어디로 가실까요? 얼마 전에 청년을 만났습니다. 우리 교회 다니지 않는 청년인데 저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경에 보니까 고난을 당한다는데 목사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뭘까요? 이 시대의 고난은 뭘까요? 여러분, 오늘 오고 가는 세대 가운데 우리 기독교인의 고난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길인데 그 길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나의 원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의 원대로 되면 얼마나 우리 마음이 평안합니까? 자녀가 내 마음대로 되면 얼마나 마음이 평안합니까? 직장이 내 마음대로 되면 얼마나 마음이 평안합니까? 기쁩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뭘 하십니까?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는 이것이 고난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인데 이 시대의 고난은 뭐냐? 나의 원대로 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고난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고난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아마 저와 여러분의 일상을 향하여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향하여 가실 것입니다. 여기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다음 그림 띄워주세요. 일단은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종교적인 박해를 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교를, 유대교에서 떠나는 것은 뭐예요? 이단이 되는 거예요.
기독교인을 믿는다는 것은 이단되는 거예요. 종교적으로 박해를 당했습니다. 헬라인들로부터 경제적으로 외면을 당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제가 요한계시록 할 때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로마인들로부터 정치적인, 왜냐하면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정치적인 박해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교 기독교인들은 예수를 믿는 순간, 기독교인 되는 순간 어디든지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살 수도 없고요. 헬라 땅에 갈 수도 없고요. 로마에도 갈 수가 없어요. 어디든지 갈 수 없어요. 어느 땅에 있든지 간에 기독교로 살아가는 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이 이런 기독교 유대인들 중에서 이 마태가 이 마태복음을 쓸 당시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기독교를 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이 오기 때문에. 마태가 지금 무슨 이야기합니까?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마태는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다. 그것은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다. 그 길로 가야 영생을 얻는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왜 찾는 자가 적느냐? 많은 사람들이 좁은 문으로 들어왔다가 좁은 길로 갔다가 뭐요? 돌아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이 좁은 문으로 가면, 이 좁은 길로 가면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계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내가 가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지금 나를 잡으러 오는 사람, 나를 팔려오는 사람들, 내가 좀 뒤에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데 이 길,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나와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한번 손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손을 한번 펴보십시오. 이 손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이 좁은 길, 좁은 문의 길은 우리 주님과 함께 손잡고 가는 길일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손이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우리 주님의 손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이 출애굽기를 묵상하면서 아, 이 출애굽기는 마치 성경 전체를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출애굽기 전반부는 시내산까지거든요. 후반부는 시내산부터고요. 시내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출애굽해서 시내산까지 왔습니까? 열 가지의 재앙과 그 홍해의 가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의 전반부는 하나님이 다 하셨는데, 그리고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 지으라 그래요? 성막 지으라 그러잖아요. 성막은 하나님 하실 수 있잖아요. 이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멸망시키고, 그죠? 홍해를 가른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 여기 있다 봐라, 이게 성막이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막 짓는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몫으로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십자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이제 뭐라 그래요? 고난의 길을 가자. 고난의 길을 가라. 십자가의 길을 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님이 다 가셨는데 또 우리 보고도 가라 그래요. 이 길을 가다 보면 주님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길은 혼자 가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을 걸을 때마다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따라해 봅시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네, 이, 이겁니다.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가다 보면 하나님 나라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더 기도해서 더 붙잡고 더 붙잡아서 우리의 나, 우리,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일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나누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나의 원대로 하지 않고